오늘 남북 경협주 중에서 강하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철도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뭐 현대로템, 대아티아이 모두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또 상한가 안착한 종목들도 있어요. 자, 우리 그 많은 종목들 중에서 대아티아이 먼저 확인해 볼까요?
네, 오늘은 기승전 남북경협주입니다. 네, 그거밖에 얘기를 못할 것 같고요. 오늘 어떤 실시간 검색어, 인기 검색어 쪽에서 거의 한 10개 종목 중에서 7개는 다 남북경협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가장 특이한 게 물론 단순하게 철도 관련주의 시각들이 좋아지는 건 마찬가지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게 지금 유신이라든가 또는 앞서 잠깐 말씀하셨던 한국종합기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남북경협주 쪽으로 포함이 되고 있고요. 또 하나 지금 지난 BHI라는 종목들이 왜 올라오나 라고 싶었는데 가만히 눈여겨보니까 발전설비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BHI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기술, 한국전력, 한국KPS 이런 원자력 발전 관련된 쪽도 북한이 이제 전력이 좀 흔들리기 때문에 별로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이쪽에 대해서 좀 무게를 실어주면 수혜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즉 남북경협주 안에서도 기존의 어떤 주된 흐름들이 아니라 새로운 섹터를 계속 찾고 있다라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또 하나의 섹터 중에 하나가 지금 나오고 있는 유신이라든가 이제 한국종합기술, 이 엔지니어링 관련된 회사죠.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 보통 보면 아마 시장에서 부각이 안 됐어도 도화엔지니어링 이런 종목부터 지금 유신이 3위권이고요. 그리고 유신이 4위권이고 한국종합기술이 3위권, 이런 어떤 엔지니어링 업체입니다. 근데 이런 업체들이 가장 중요하게 하는 게 이제 SOC 관련돼서 시공을, 그러니까 즉 일반적인 어떤 건설 쪽이 아니라 약간 토목에 가까운, 그러니까 인프라 관련된 쪽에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쪽에서 설계, 감리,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공사 빼고는 시공과 관련돼서 어떤 직접적인 건설 빼고는 나머지 다 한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회사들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일단 뭔가 지금 철도 관련돼서 착공에 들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거죠. 그러니까 즉 뭔가 철도 같은 경우는 사회 기반 투자다 보니까 이런 착공이 들어가게 되면 나머지 서비스도 쭉 하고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어떤 관련된 엔지니어링 업체들이 움직인다라는 게 지금 시장의 테마주의 정점이다 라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관련된 뉴스를 좀 가만히 지켜보게 되면 약간 오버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대아티아이 관련된 어떤 전반적인 철도주를 끌어올리는 대표적인 뉴스 중에 하나가 이제 안보리에서 대북제재 관련된 쪽에서 공동조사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물자가 올라가는데 그에 따라서 어떤 제재 면제를 했다는 얘기인데, 가장 중요한 게 안보리가 철도 사업에 대해서 면제를 했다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 조사에 대해서만 면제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그러면 조사를 위해서 그러면 한번 열차 뭐 경의선이나 이쪽 한번 타보고, 그래서 이렇게 쭉 어떤 뭐 유지보수할 게 뭐 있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 중에 하나죠. 그렇게 되면은 보통 실제적으로 여러 가지 사업이 들어가기 위해서 나오는 어떤 기초적인 조사다 보니까 비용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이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작습니다. 근데 만약에 본격적으로 이런 어떤 남북철도 연결과 관련돼서 착공이 들어가서 사업이 되기 위해서는 또 한 번의 승인을 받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지금은 대북 제재가 엄격하게 지켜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자나 인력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한 몇십 조는 들어가야 되는 사업 중에 하나인데, 그런 사업들이 지금 승인을 받지 않고는 도저히 못합니다. 근데 지금 착공을 한다는 얘기는 승인을 받고 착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착공식과 관련해서 의미 있는 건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사업은 추가적으로 대북제재 면제에 변화가 나온다라는 관점 쪽에서 아마 이번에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번에 G20 정상회담을 좀 미리 가시지 않습니까? 미리 가서 여러 가지 정상회담, 정상들과 만나서 여러 가지 또 비즈니스를 위한 좀 작업을 하지 않을까 때문에 좀 일찍 나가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뭔가 또 추가적으로 이런 건 뭐 북한에 퍼주는 게 아니라 특히 이 남북철도를 연결을 해서 우리가 좀 크게는 유라시아, 그러니까 즉 러시아 니네도 도움이다. 그리고 중국 니네도 도움이 될 것이다. 왜냐면 여기서 출발해서 가는 물류 비용들을 생각하게 되면 니네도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청와대 사람입니까? <laughs> 네, 죄송합니다만, 네, 그런 식으로 역점을 둬서 얘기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 또 제재가 풀릴 수는 있겠죠. 근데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게 한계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 때문에 주가는 오늘 따라가는 건 반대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일단 기대감과 뉴스 관련돼서 한 번쯤 움직였다고 한다면 일단 고점에서 한번 팔고 다시 이런 관련된 뉴스가 어떤 착공 이후에 본격적인 흐름까지 들어간다 그러면은 아마 철도 관련 종뿐만 아니라 나머지 남북경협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남북 해빙 무드가 본격적으로 풀리는구나 라는 쪽으로 나갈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중요한 게 북미 정상회담이겠죠. 이 북미 정상회담 관련돼서 빠르면 이번 주 27일 날 어떤 고위급 회담 관련돼서 일정을 좀 조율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북한의 비핵화와 정상회담과 그리고 여러 가지 변화들이 다 같이 맞물리면서 움직여야 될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은 결론적으로 <laughs> 얘기해 드리면은 너무 많이 얘기해 드렸죠. 네, 지금 좀 기대감이 앞섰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은 팔았다가 다시 사자, 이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대아티아이나 뭐 유신 같은 철도 관련된 종목들은 팔았다가 다시 사자인데, 그 앞서서 말씀하셨던 대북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아직 조금 올려지지 못한 종목들 있잖아요.
네, 네,
뭐 현대엘리베이터라든가 그런 종목 지금 조금씩 분할 매수하는 건 어떨까요?
그렇죠. 네네. 근데 보통 이제 남북경협 관련된 모멘텀이 불다 보니까 그런 종목들도 약간씩은 움직이죠. 움직이는데 탄력들이 강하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거 가지고 추가적인 뉴스가 나왔을 때 그 종목들이 강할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 뉴스를 가지고 움직였던 섹터는 철도와 이 감리 관련된 엔지니어링 업체들이 먼저 셌다라는 정도로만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또 기다렸다가 추후로 어떤 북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 그때는 이쪽이 아니라 또 이번엔 다른 쪽의 섹터가 또 대장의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때에 따라서 대응하는 게 더 낫지, 지금 그런 어떤 사실 하나만 가지고 못 올라갔으니까 섹터 내에서 이걸 사자, 이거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네, 좀 말씀을 듣다 보니까 뭔가 두더지 게임 같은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두더지가 나왔을 때 뿅 때려야 되는데 나오기 전에 여기서 나올 거야 하고 거기만 쳐다보다 보면 다른 데서 나오는 두더지를 잡을 수가 없잖아요. 자, 일단 좀 기다려 보시고요. 관련 이슈가 나올 때 또 빠르게 매수를 하시는 전략은 유효할 수 있지만 지금 먼저 들어가서 매수하고 기다리기에는 좀 너무 하락할 수도 있고 또 지치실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유의하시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전해드렸습니다.